일 번을 하기로 결정하셨나요? 한종호 씨가 일 번, 이승민 씨가 이 번. 자, 좋아요. 자, 그러면 주제를 또 봐야 됩니다. 자, 이분들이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해야 될까요? 저 빨간색 박을 향해 마지막 박입니다. 자, 오재미를 저 빨간색 박을 향해 힘차게 던져주세요. 자, 조금 더! 좀 더! 예! 자, 주제. 자, 그만, 그만! 자, 그만! 박이 열리면 그만 던지세요. 거기 늦는 데 아니에요. 자, 자, 주제는
자유주제.
어, 주, 자유주제입니다. 하고 싶은 말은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면 됩니다. 자, 과연 래퍼 한종호 씨가 얘기하고 싶은 거, 그리고 소리꾼 이승민 씨가 자유롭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뭔지 몰라도 정해진 건 하나, 일 분 안에 얘기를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자, 대망의 랩판소리 그 결승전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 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자, 디제이 music start!
야, 이 대회 본질이 뭐야? 배틀이잖아, 배틀. 한번 해볼게. Put your hands up! Say hip hop! Say hip hop! Say Red Bull! Say Red Bull! 오케이, 너는 그냥 돼지, 뚱뚱해서 돼지. 난 이길 수 없을 거야. 나는 진짜 미쳤지. 넌 날 상대하다 지쳤지. 그냥 개소리 할 바에는 그냥 삶에서 새소리 하기를 바래. 여기는 레드불 파래. 모두가 날 보러 왔다네. 락 맞추는 거 솔직히 간단해. 네가 하는 건 답답해. 잠깐 랩 해봐 들어봐. 이건 신드롬에 내가 하는 것은 힘들어. 난 막을 수가 없어. 모두 같이 손 위로 번쩍. 그럼 나는 이미 이겼어. 힙합의 판도 내가 바꿔. 나 씨발 내 이름 자체가 감동. 이미 나는 꺾었어. 여기 한국 코리아. 내가 계속 쌓고 있지 씨발 놈의 코리아.
예, 예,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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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 맞서 이승민, 그만!
나도 이제 몰라. 얼쓰고 잘 쓰고 날씬하다. 오케이, 나도 이제 랩을 한번 해볼게. 형, 난 음악이 좋아. 난 그냥 음악이 좋아. 나는 음악이 좋아. 그냥 음악이 좋아. 난 여러분들이 좋아. 여러분들이 지르는 함성 소리가 좋아. 난 진짜, 난 진짜 여기가 너무 좋아. 난 진짜 여기가 너무 좋아. 그래서 올라온 거야. 난 진짜로 여기가 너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십 초 남았는데 음악 드랍했어요. 자, 그렇다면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자, 음악은 이제 마지막 힙합에서 국악으로 그만!
Yeah. 어, 브레인스토밍. 계속해되는 로딩. 나는 지키지 내 고집. 너는 고집. 어. Yeah. 어. 이번 내 한복. 그럼 빨리 풀을 치고의 할복. 어, 무릎 꿇고의 항복. 내가 이겼지. 넌 바보. 와. 여기서 계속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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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관객은 나만 좋아. <laughs> 예. 어떻게 빼라 턱살. 좋아 보이는 넉살. 너는 몇 살? 스물하나. 나랑 똑같네. 근데 비주얼이 참 족같네. 예. 야, 야, 너는 시간조차 못 써. 그냥 엄마한테 가서 뗐어. 나는 가사 안 써. 내 머릿속에 백과사전. 나는 준비하지 않지 사전. 이건 조그만 꼬맹이 힙합의 반전. 너를 완전 시키지 감전. 너는 끝났어. 네가 하는 건 낙서. 나는 피카소. 내가 그린 건 명화. 영화. 내가 느끼는 영광. 넌 좆됐다. 그냥 좆대라. 내가 이겼어.
타임아웃! 자, 마지막, 마지막 소리가 나갑니다. 그만!
난 내 숙명을 이제 다 하고 가야 되는 것인데 내가 여기 나온 이유는 무대가 좋고 관객이 좋고 또 내 판소리를 알려주기 위해서 나왔지. 판소리에도 랩이 있는 것이요. 잘 들어봐. 심청이가 물에 빠질 때 심청이 좋아라고 흥보가 심청이 물에 빠져서 들어가고 물을 갖고 조가 저랑 무릎 쓰고 이리빛 저리빛 백전으로 호루루루루루루루. 흥보가에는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도 짝을 떨어붙고 남도 탁탁탁 흥보라고 떨어붙고 돈도 하나 가져가고 돈도 사람 돈도 하나 간다. 판소리에도 랩이 있는 것이요. 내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판소리가 고리타분하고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옆에 있어 음악이라고. 안 좋으면 듣지 마. 대신에 내 음악 듣고 좋았으면 나 불러 간다. 어디든지 간다.